안녕하세요. 애호박 조림이나 국 그만 끓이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반찬이 만들어집니다. 애호박은 양 끝을 잘라내고 반 잘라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애호박을 비닐에 넣고 생콩가루 듬뿍 두 큰술 넣어 흔듭니다. 봉지에 넣고 흔들면 가루가 애호박에 골고루 붙어서 쉽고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. 찜기에 물이 끓으면 면포 깔고 애호박을 올립니다. 봉지에 가루가 남았다면 모두 애호박 위에 뿌리면 됩니다. 골고루 펼쳐 올리세요. 뚜껑 닫고 센 불로 오 분 찝니다. 오 분 후 접시에 꺼내서 펼치고 완전히 식혀주세요. 식혀서 사용해야 가루옷이 벗겨지지 않아요. 애호박, 참기름 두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다른 양념 넣기 전 참기름만 넣어 버무리면 기름 코팅이 돼서 가루옷이 벗겨지지 않아요. 진간장 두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삼분의 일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고춧가루 반 큰술, 깨소금 반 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고춧가루는 취향에 따라 생략해도 좋습니다. 고소한 감칠맛이 끝내주는 콩가루 애호박찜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